두 번째 영상은 입국 및 정착 안내로 비자 발급, 사우디의 주거증인 이카마 발급, 그리고 주거 형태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사우디는 아주 다양한 비자 종류가 있는데 크게는 취업비자, 관광비자로 설명을 드리려 합니다. 먼저 취업비자를 발급받기 위해서는 한국에서 사우디 대사관이 아닌 비자 센터로 방문을 해야 합니다. 준비 서류에서 필요한 첫 시작으로는 사우디에서 고용한 기업은 고용주의 초청장을 발급 및 전달해 주어야 하며, 한국에서는 지금 화면에 보이는 비자센터 사이트에서 기본적으로 안내하는 서류인 재직증명서, 졸업증명서, 비자 신청서, 지정병원 건강진단서 등의 해당 서류를 먼저 확인하여 준비하여야 합니다. 여기서 중요한 점은 한국에서 발급받은 졸업증명서 등 몇몇 서류는 공증과 아포스티유를 받아야 합니다. 모든 서류가 준비되었다면 비자센터에 예약하여 방문하고 3, 4일 후 비자가 나오는 시스템으로, 주의하셔야 할 점은 서류 절차가 까다로워서 처음에 reject된다면 보완 시간이 더 오래 걸릴 수 있기에 비자센터에서 요청하는 구비 서류를 꼭 맞추어 잘 준비해 가셔야 합니다. 다음 관광비자는 다소 간단합니다. 따로 센터 방문 등을 하지 않고 이비자라고 검색을 하여 온라인 신청을 통해 폼을 작성하고 결제만 하면 대략 하루 만에 발급이 되어지는데, 관광비자는 1년 유효기간의 복수비자로 1년 동안 최대 90일의 기간을 사우디에 온전히 체류가 가능하기에 자유롭게 타국을 다녀올 수 있습니다. 사진의 규격이나 여권 정보 등 세부사항에 대한 오류가 있을 경우 비자 비용이 환불되지 않기 때문에 발급 전 정확히 확인하시고 제출하시길 바랍니다. 다음 취업비자로 입국 시에는 반드시 거주증을 발급받게 되는데요. 이카마라는 거주증은 모든 생활의 시작점입니다. 물론 관광비자 및 방문비자에는 발급되지 않고 취업비자나 가족 동반으로 올 경우 발급이 가능하니 각 근무처에 바로 요청하시고 발급까지 길면 한 달 정도의 시간이 소요될 수 있습니다.
이카마를 수령 후엔 즉시 하셔야 하는 것이 앱셔라는 어플리케이션을 설치하고 본인의 정보를 등록하는 것입니다. 여기 앱셔 등록 후엔 아이디, 운전면허증, 그리고 비자 유형 및 타국 여행 기록, 벌금 지불까지 본인과 관련된 모든 기록이 남게 되는데 이 중 가장 중요한 것은 비자 유형입니다. 아이디 항목에서는 연동된 re-entry 비자 기한이 적혀 있는데 타국으로 나갈 때 이 비자가 multiple인지 싱글인지도 확인이 필요하고 re-entry 비자 기간이 초과되지 않았는지 날짜 확인이 꼭 필수입니다. 이러한 부분은 첫 출국 전에 회사에게 확인 요청을 먼저 하는 것이 가장 안전합니다. 이카마 넘버는 통신사 방문을 통해 핸드폰 번호와 연결이 가능하고 이후 은행 계좌 개설, 운전면허 발급 등 모든 사우디 생활의 시작점으로 될 수 있습니다. 이카마 없이는 어떠한 공식 서비스도 이용할 수 없으며 이카마 기한 만료 한 달 전에는 갱신 문의가 필수입니다. 사우디에서의 주거는 아파트, 빌라, 주택 및 컴파운드 등 다양한 형태를 찾아볼 수 있는데요. 아파트는 3, 4층 정도 되는 높이에서 우리나라의 오피스텔 형식처럼 생각하시면 되고, 빌라나 주택은 독립형으로 보통 사우디의 대가족이 거주하는 곳이기도 합니다. 이런 집 한 채가 워낙 크다 보니 부분적으로 세를 줘서 거주할 수 있기도 합니다. 마지막으로 컴파운드는 가장 고가로 입구부터 보안 및 외국인 커뮤니티가 형성되어 있어 아이가 있는 가족 단위 정착에는 좋지만 이 모든 주거 형태는 위치별로 가격 차이가 아주 큽니다. 컴파운드는 월 단위 8,000부터 2만 리알, 즉 300만원부터 800만원 이상의 월세를 지불하게 되고, 그 다음 4층 정도 되는 아파트는 4,000에서 보통 8,000 리알, 그 외 주택이나 빌라는 상이합니다. 정착하기에 위치 추천은 사우디의 외교단지인 디플로맷 쿼터 주변이나 킹덤타워나 메트로가 활성화된 올라야 등으로 이동성이 좋은 곳들을 예로 들 수 있는데, 이외에도 가족분들과 함께 오신 외국인분들은 컴파운드에서 대부분 정착하고 있습니다. 보통 부동산 계약은 부동산 중개인을 통해서는 반년에서 1년 단위로 계약하게 되는데, 보이는 사진인 하라즈나 아퀄과 같은 부동산 어플이나 에어비앤비나 한인 게스트하우스를 통해 일별, 주별, 월별, 단기 계약도 가능합니다.
주의할 점은 이런 사우디 어플을 참고하셔서 부동산을 보러 갈 시 문의한 집이 아닌 다른 집으로 유인해 다른 집을 보여주기도 합니다. 마지막으로 리야드 추천 거주지역으로는 혼자 거주하게 된다면 외교단지 DQ 안에 거주하면 좋겠지만 물량이 별로 없기 때문에 그 주변 지역까지 안전하다 볼 수 있습니다. 요즘엔 대중교통이 활성화되려고 하는 시점에서 메트로가 운행하는 중심지 측으로 너무 남쪽이거나 남동쪽은 피하는 게 좋다는 얘기를 종종 듣습니다. 보통 한국인들은 리야드의 북쪽이나 킹덤 센터가 있는 중심가 쪽, 외교단지 DQ 주변에 거주하기도 하는데 아직까지 남쪽이나 남동쪽에 위치한 주택들은 외국인이 컴파운드가 아닌 외부에서 거주하기엔 치안에 주의할 점이 많다고 합니다. 무엇보다 아직까지 사우디는 대중교통이 활성화되어 있진 않기 때문에 고려 대상의 첫 번째는 직장 위치와 함께 만약 가족과 함께 온다면 교육 여건, 편의시설 접근성 등을 고려해 선택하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